네, 안녕하세요. 뭉쳐야딴다 뭉딴맨입니다. 이번 승무패 25회차 프리미어리그 7경기, 라리가 7경기입니다. 멤버십 회원분들은 공지 후 안내하는 내용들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지합니다. 4월 중순부터 뭉딴클럽 멤버십을 뭉딴 화이트와 골드로 두 개 등급으로 진행하고 뭉딴 블루 등급을 삭제할 예정이니 재가입이나 신규 가입 시 뭉딴 화이트나 골드로 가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매치 3회 연속 2월로 대대박 회차인데요. 주중 챔스와 유로파 경기들이 있어 분석 후 펼쳐질 챔스 8강 2차전들과 금요일 유로파 경기가 있어 그 경기 결과와 내용을 체크하시기 바라고, 뭉딴에서도 경기 체크 후 최종픽 수정 내용이 있다면 뭉딴 멤버십 커뮤니티를 통해 최종픽 수정 내용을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박의 행운이 함께 하시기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분석 시작합니다. 1번 경기 EPL 18위 루턴타운과 15위 브렌트퍼드의 매치입니다. 루턴은 직전 맨시티 원정에서 5대1로 대패하며 최근 1승 1무 3패로 부진합니다. 브렌트퍼드는 직전 셰필드와의 홈 경기에서 2대0으로 승리하며 최근 3무승부 후 승리인데 이전까지 하면 9경기 만에 승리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4승 1패로 브렌트퍼드가 우세하고 배당은 3.16대 2.18로 역배당입니다. 루턴타운은 직전 맨시티전 첫 골을 자책골로 먹으며 대패했고, 브렌트퍼드는 직전 셰필드와의 매치에서 상대 자책골로 선취골을 넣으며 승리했습니다. 4-3-3 폼의 양팀인데 루턴은 직전 맨시티전은 체격 차이가 커 힘을 제대로 써보지 못하고 대패를 했는데요. 그래도 영패는 면했다는 게 위안이 될 수 있습니다. 브렌트퍼드는 징계에서 돌아온 이반 토니가 빠지며 공격력이 다소 아쉬워 보이는데 음베모가 부상에서 돌아와 제 역할을 해주고 있어 이번 매치 양팀의 팽팽한 공방전이 될 걸로 생각됩니다. 루턴의 승과 패를 예상합니다. 2번 경기 EPL 22 셰필드와 19위 번리의 매치입니다. 셰필드는 직전 브렌트퍼드 원정에서 2대0으로 패하며 최근 3무 2패이고 7경기 승리가 없이 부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번리는 직전 브라이턴과의 홈 경기에서 1대1로 비기며 최근 1승 3무 1패를 하고 있고 4경기 승리가 없습니다. 최근 상성은 3승 2패로 번리가 앞서 있고 배당은 2.81대 2.41로 역배당입니다.
양팀 직전 경기에서는 골키퍼들의 실수들로 실점을 했는데요. 번리의 무리치 골키퍼의 실수는 백패스를 발로 잡으려다 뒤로 흘리며 골을 먹는 해외 토픽에나 나올 웃겼던 실수였습니다. 3백과 4백의 맞대결로 만만치 않은 경기력과 순위인데 어떤 결과가 나와도 이변은 아닌 매치입니다. 그래도 전방 압박을 하며 나름 콤파니 축구를 꿋꿋이 하고 있는 번리가 우세해 보이는데요. 최근 6경기 원정 승리 없이 2무 4패의 원정 흐름이 안 좋다는 게 걸림돌인데 셰필드 역시 홈 7경기 승리 없이 3무 4패를 하고 있어 홈 원정 흐름도 약세를 보이고 있는 양팀이라 셰필드의 단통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3번 경기 라리가 16위 라요와 11위 오사수나의 매치입니다. 라요는 직전 헤타페와의 홈 경기에서 무득점 무승부를 했고 최근 1승 3무 1패를 하고 있고 오사수나는 직전 발렌시아와의 홈 경기에서 1대0으로 패하며 3연패로 3연승 후 3연패를 하며 상승세가 꺾였습니다. 최근 상성은 4승 1패로 오사수나가 우세하고 배당은 2.25 대 3.49로 정배당입니다. 최근 흐름은 오사수나가 부진하지만 시즌 16득점의 부디미르가 부상에서 돌아와 폼을 올리고 있고 이번 시즌 리그에서 3연패로 최고의 연패를 하고 있지만 4연패까지는 아닐 걸로 보이는데요. 헤타페도 흐름이 상승세보다는 주춤한 상황이라 상성을 보면 양팀 10경기에서 무승부는 한 번으로 이번 매치 또한 승패가 날 매치라는 생각입니다. 라요의 단통패를 예상합니다. 4번 경기 라리가 7위 발렌시아와 8위 베티스의 매치입니다. 발렌시아는 직전 오사수나 원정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며 2연승으로 최근 3승 1무 1패를 하고 있고 베티스는 직전 셀타비고와의 홈 경기에서 2대1로 승리하며 4연패를 끊었습니다. 최근 상성은 2승 2무 1패로 베티스가 앞서 있고 배당은 2.25 대 3.41로 정배당입니다. 4-4-2 포메의 발렌시아는 중원의 지배력이 떨어지고 있는데요. 공격진의 많지 않은 기회에서 마무리를 하며 연승은 했는데 불안한 공간 지배력이 홈 경기에서는 얼마나 회복될지가 관건입니다. 베티스는 4연패 동안 꾸준히 다득점을 올리고 있는데 3백에서 공격 시 측면 뒷공간을 내주며 실점도 많아 승리를 가져오지 못하며 연패를 했습니다. 베티스의 공격력이 발렌시아의 떨어진 중원 지배력을 공략한다면 충분히 골을 넣을 수 있을 걸로 보이는데 수비에서 얼만큼 실점을 줄일 수 있느냐이고 발렌시아는 선취골을 넣으면 승리에는 가깝겠지만 선취골을 뺏긴다면 승리까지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발렌시아의 승과 무를 예상합니다.
5번 경기 EPL 11위 울버햄턴과 2위 아스널의 매치입니다. 울버햄턴은 직전 노팅엄 원정에서 2대2로 비기며 최근 1승 2무 2패이고 4경기 승리가 없이 부진한 흐름입니다. 아스널은 직전 애스턴 빌라와의 홈 경기에서 2대0으로 패하며 2연승과 10경기 무패가 끊겼습니다. 최근 상성은 5승으로 아스널의 압도적인 우세이고 배당은 8.25 대 1.37의 큰 차이의 역배당입니다. 홈에서 충격적인 2대0 패배를 하며 우승 전선에 빨간불이 켜진 아스널은 이번 매치 승리가 꼭 필요한데요. 주중 챔스 8강 2차전 바이에른 뮌헨 독일 원정이 있어 쉽지 않은 매치가 되겠는데, 울버햄턴은 쿠냐가 직전 노팅엄전 두 골을 넣으며 부상 회복 후 폼이 살아나고 있고 황희찬도 복귀하며 경기 감각을 올리고 있는데요. 네투의 공백만이 아쉬울 울버햄턴입니다. 아스널은 직전 골대를 맞추며 골운도 따르지 않는 모습이었는데 골운이 없지 않다면 동기부여나 경기력에서 무난히 승리가 예상되는 매치인데요. 울버햄턴의 부상 선수의 복귀와 아스널의 챔스전 로테이션이 있을 수 있는 경기라 울버햄턴의 무와 패를 예상합니다. 6번 경기 라리가 3위 지로나와 18위 카디스의 매치입니다. 지로나는 직전 AT 마드리드 원정에서 3대1로 패하며 최근 2승 3패를 하고 있고, 카디스는 직전 바르셀로나와의 홈 경기에서 1대0으로 패하며 2승 1무 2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2승 1무 2패로 대등하고 배당은 1.42 대 7.42로 큰 차이의 정배당입니다. 긴 설명이 필요 없는 매치인데요. 상성에서는 대등해 보이나 라리가에서의 맞대결로 보면 지로나의 우세가 보이는 경기입니다. 지로나는 10경기 홈에서 패가 없고 최근 홈 8경기 6승 2무로 홈 극강의 모습을 보이고 있어 원정에서의 0.40의 빈공을 보이는 카디스의 득점력으로는 어려운 경기가 될 걸로 보입니다. 지로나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7번 경기 라리가 12 헤타페와 6위 소시에다드의 매치입니다. 헤타페는 직전 라요 원정에서 무득점 무승부를 하며 최근 1승 2무 2패를 하고 있고, 소시에다드는 직전 알메리아와의 홈 경기에서 2대2로 무승부를 하며 3연승이 끊겼습니다. 최근 상성은 2승 2무 1패로 소시에다드가 앞서 있고 배당은 3.83 대 2.13의 역배당입니다. 소시에다드는 직전 리그 22 알메리아를 홈으로 불러들여 2대2 무승부를 하며 이변 매치가 되었는데요. 수비에 무노즈, 트라오레 등 센터백의 부상이 많아 직전 미드필더 주벨디아를 센터백으로 내렸는데 퇴장당하며 이번 매치 결장을 할 것으로 보여 수비에 공백이 생겼는데요. 이번 매치 부상 선수들의 복귀가 관건으로 보입니다. 헤타페는 공격수 마요랄이 부상 결장으로 득점력이 떨어지며 부진한 모습으로 그린우드가 공백을 메우지 못하며 결과도 가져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양팀 전력에 공백들이 있어 시원한 경기를 펼치기에는 쉽지 않다는 생각입니다. 헤타페의 단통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8번 경기 EPL 16위 에버턴과 17위 노팅엄의 매치입니다. 에버턴은 직전 첼시 원정에서 6대0으로 대패하며 최근 1승 1무 3패를 하며 부진하고, 노팅엄은 직전 울버햄턴과의 홈 경기에서 2대2로 무승부를 하며 최근 1승 3무 1패로 3연패 후 흐름은 조금 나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1승 2무로 에버턴이 앞서 있고 배당은 2.05 대 3.60으로 정배당입니다. 에버턴은 첼시전 초반에 골을 허용하며 무너졌는데요. 콜 팔머의 포토트랙이 나오며 완패를 했고 이번 매치까지 영향을 줄 걸로 보입니다. 에이스 칼버트 루인의 부상이 있는 에버턴과 노팅엄에는 아워니와 엘랑가의 부상으로 양팀 전력 공백도 비슷합니다. 이 매치도 어떤 결과가 나와도 이변이 아닌 매치로 직전 대패한 에버턴이 홈에서 얼만큼 회복하느냐가 관건으로 보입니다. 에버턴의 단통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9번 경기 EPL 4위 애스턴 빌라와 13위 본머스의 매치입니다. 빌라는 직전 아스널 원정에서 2대0으로 승리하며 최근 2승 2무 1패를 하며 다시 4위에 오르며 분위기 반전을 했고요. 본머스는 직전 맨유와의 홈 경기에서 2대2로 비기며 3연승 후 1패 1무로 상승세가 한풀 꺾였습니다. 최근 상성은 3승 1무 1패로 본머스가 우세하고 배당은 1.78대 4.08로 정배당입니다. 어려운 아스널 원정에서 완승하며 리그 4위로 올라선 빌라의 사기는 하늘을 찌를 것으로 보이는데 주중 컨퍼런스 8강 2차전 프랑스 릴 원정이 있어 체력적인 변수가 발생할 걸로 보이고 1차전 승리로 유리한 조건에서 원정을 떠나지만 혹 연장 승부까지 가는 경우가 생긴다면 이번 매치에 영향이 클 것으로 보여 8강전을 체크해야 할 걸로 생각됩니다. 애스턴 빌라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10번 경기 EPL 14위 크리스털 팰리스와 8위 웨스트햄의 매치입니다. 크리스털은 직전 리버풀 원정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며 최근 1승 2무 2패이고 9경기 만에 승리했습니다. 웨스트햄은 직전 풀럼과의 홈 경기에서 2대0으로 패하며 최근 1승 2무 2패를 하고 있고요. 최근 상성은 2승 2무 1패로 크리스털이 앞서 있고 배당은 2.26대 3.54로 정배당입니다.
크리스털은 직전 리버풀전을 보면 볼 점유율에서는 7대3으로 열세였는데 전반 14분 만에 에제의 선취골이자 결승골을 넣고 내려앉으며 볼 점유율에서는 더욱 차이가 나게 되었는데 선취골 후 뒷문을 잠그는 능력은 크리스털이 한 수비하고 있다고 보입니다. 웨스트햄은 직전 풀럼과의 경기에서 포백이 라인 컨트롤이 깨지며 상대의 키 패스에 무기력하게 골을 먹는 모습이었는데 이번 매치 크리스털이 선취골을 넣는다면 웨스트햄의 직전 경기력으로는 크리스털의 골문을 열기에는 쉽지 않다는 생각입니다. 선취골이 경기 결과를 좌우할 매치인데요. 홈이라는 이점까지 있는 크리스털의 약우세가 예상되는 매치입니다. 크리스털의 승과 무를 예상합니다. 11번 경기 라리가 22 알메리아와 9위 비아레알의 매치입니다. 알메리아는 직전 소시에다드 원정에서 2대2로 무승부를 하며 최근 1승 3무 1패를 하고 있고 비아레알은 직전 빌바오 원정에서 1대1로 비기며 4연승 후 1패 1무로 상승세가 꺾였습니다. 최근 상성은 4승 1무로 비아레알이 우세하고 배당은 3.35 대 2.07로 역배당입니다. 알메리아는 직전 소시에다드 경기력은 22답지 않은 경기력으로 수적 우세를 잘 활용해 어려운 원정 경기에서 괜찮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비아레알은 빌바오전에서 두 번의 PK 중 극장 동점 PK만을 성공하며 겨우 원정패를 면했는데요. 중원의 코메사냐가 퇴장당하며 이번 매치 결장이 예상됩니다. 알메리아의 최근 경기력은 나빠 보이지는 않은데 비아레알의 경기력은 상승세에서 떨어지고 있어 비아레알의 방심만 없다면 패까지는 없을 매치로 보이는데 흐름이 안 좋다는 게 걸림돌입니다. 알메리아의 단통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12번 경기 EPL 12위 풀럼과 3위 리버풀의 매치입니다. 풀럼은 직전 웨스트햄 원정에서 2대0으로 승리하며 2연패를 끊었고 최근 2승 1무 2패를 하고 있습니다. 리버풀은 직전 크리스털과의 홈 경기에서 1대0으로 패하며 8경기 만에 패했고 직전 맨유 무승부에 이어 2경기 부진하며 흐름이 한풀 꺾였습니다. 최근 상성은 3승 2무로 리버풀이 우세하고 배당은 5.54 대 1.53으로 역배당입니다. 리버풀은 리그나 유로파 4강 진출의 고비인 이번 주인데요. 흐름이 좋진 않습니다. 유로파 1차전 아탈란타와의 홈 경기에서 3대0으로 패하고 리그에서도 직전 크리스털에게 1대0으로 패하며 금요일 새벽 아탈란타 원정이 있는데 엎친 데 덮친 격이 됐습니다. 살라를 비롯해 각포, 아놀드, 누네스 등 공격 선수들이 부진하며 두 경기 득점이 없습니다. 풀럼이 직전 2연패는 끊었지만 기복 있는 경기력과 결과를 신뢰하기가 쉽지 않고요. 이번 매치 리버풀은 4강 진출 여부를 떠나 리그 우승의 중요한 길목이라 동기부여는 강할 것으로 보이나 체력적으로 얼만큼 극복할지가 관건입니다. 풀럼의 무와 패를 예상합니다. 13번 경기 라리가 14위 알라베스와 4위 AT 마드리드의 매치입니다. 알라베스는 직전 그라나다 원정에서 2대0으로 패하며 3연패를 하고 있고 AT는 직전 지로나와의 홈 경기에서 3대1로 승리하며 2연승 중으로 주중 챔스 8강 2차전 도르트문트 원정에서는 4대2로 패하며 8강에서 탈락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4승 1패로 AT가 우세하고 배당은 4.00 대 1.98로 역배당입니다. AT는 직전 챔스 도르트문트전을 보면 전반 모라타가 두 번의 결정적인 기회를 살렸다면 승리나 최소 무승부까지 하며 4강 진출을 할 수 있었던 경기였는데요. 모라타와 교체된 코레아의 동점골로 잠시 희망을 가졌으나 71분과 74분 연속 두 골을 먹으며 탈락했는데 이제는 내년 챔스 진출권이 걸린 리그 4위 수성을 위해 리그에 집중해야 할 겁니다. 3연패의 알라베스는 3연패에 3경기 득점이 없는 빈공을 보이고 있어 AT를 홈이지만 승리를 바라기에는 쉽지 않다는 생각입니다. 알라베스의 단통패를 예상합니다. 14번 경기 라리가 1위 레알 마드리드와 2위 바르셀로나의 매치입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직전 마요르카 원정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며 2무 후 4연승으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바르셀로나는 직전 카디스 원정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며 4연승을 했는데 주중 챔스 8강 2차전에서 파리 생제르맹과의 2차전 4대1로 패하며 8강에서 탈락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3승 2패로 레알 마드리드가 앞서 있고 배당은 1.72 대 4.44로 정배당입니다. 엘 클라시코 더비인데요. 배당도 전력도 상관없는 사활이 걸린 매치입니다. 바르셀로나는 직전 챔스에서 탈락했지만 레알은 잠시 후 맨시티와의 원정 경기를 치르게 되어 그 결과도 체크해야 할 매치인데요. 1차전 3대3 무승부로 맨시티 원정이라 쉽지 않을 경기입니다. 배당이나 리그 순위는 레알의 우세를 점치고 있는데 더비 성격상 배당이나 흐름이 중요하지 않은데요. 레알에는 부상에서 비니시우스가 돌아왔고 바르셀로나는 하루 더 휴식을 취하고 레알 원정을 떠난다는 게 위안이 되고 있습니다. 레알의 잠시 후 있을 맨시티전을 체크하시기 바라고요. 레알의 승과 무를 예상합니다.
네, 이렇게 14경기 분석을 마쳤고요. 대대박 회차 행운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